2022 7월 이투스 전국모의고사 미적분편. 자, 23번. 이거를 만족하는 양수 A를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최고차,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될 거고 양수니까 약분이 가능하니 A 값은 그대로 답이네. 2분의 1. 그 다음 24번 함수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g' 마이너스 2를 구해라. 그럼 우리는 가장 먼저 뭘 구해야 돼? F에 있는 x에 얼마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2 나온지를 봅니다. 이런 건 되게 간단하게 주기 때문에 얼마든지 암산으로도 가능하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g' 마이너스 2는 뭐랑 똑같느냐? f' 마1분의 1하고 같은 거지. 그러니까 이제 뭘 구하면 돼? f' x 구해본다. 6x제곱 플러스 1 그래서 마이너스 1 들어가니까 답은 얼마? 7분의 1. 25번. 자, 함수 fx가 e의 x제곱인데, 정적분과 급수. 자, 이거는 우리가 여기 limit 시그마를 뭐라고 고치고 integral로 고칠 거고, 범위는 ln2에서 여기 n분의 k에 마치 계수인 것처럼 보이는 얘를, 그치? ln2에서 ln2 플러스 ln3까지 알고 있죠? 내가 요거는 그러면 괄호안 전체를 x라고 잡은 건데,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누구? n분의 1의 그 뭐야? n분의 1 계수? n분의 <laughs> 1 자체도 여기도 ln3 이렇게 있었어야 된다. n분의 ln3이 있었던 거랑 똑같이. 그러면 없던 애가 생겼으니까 앞에다가 어떻게 해줘야 돼? ln 3분의 1을 곱해서 없애줘야 되겠네. 그래서 ln 3분의 1에 dx 써주면 이제 완벽한 답이 되고 fx는 e의 x제곱이니까 너무 간단하지. 그러면 ln 3분의 1. 자, e의 x제곱은 적분 하나, 미분 하나 똑같지. ln 2에서 어디까지? ln 2 더하기 ln 3은 로그끼리의 합은 진수끼리 곱이니까 6까지라고 쓸 수 있겠다. 그러면 분모는 ln 3분의 분자는 어디 봐. e의 ln 6 마이너스 e의 ln 2 계산하는 거니까 요 밑진수 서로 자리 바꿀 수 있지. 계산하니까 답은 얼마? ln 3분의 4 되겠다. 20번 그림과 같이 선분 AB1 4, AB1의 길이는 4. 그 다음에 A1, A2, A1, A2, B1, B2, A2, B2의 길이가 전부 다 같아. 근데 그것들은 전부 다 2야. 이 길이는 지금 2라고 알려준 거고, 그러면 그렇지. 여기 선분 AB의 중점을 중심으로 하고 해서 나와 있네. 이거 전부 다 2가 되는 거면 어라 요렇게 해서 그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뭘 그린 거야. 그치. 선분 A, B, A1, B1의 중점을 지나는 원 그랬으니까 요거 전부 다 정삼각형 지금 몇 개 존재하는 거야. 3개 존재하고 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이제 우리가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게 이거 문제니까 어디 보자. 이렇게 한번 가볼까? 내가 여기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떨어뜨리면 이 길이는 1. 그러면 이 길이도 당연히 1이 될 수밖에 없겠지. 여기서 내가 이렇게 잘라볼 건데, 왜냐면 요 삼각형 A2, 지금 그린 요 빨간색 요 삼각형, 이 삼각형하고 그 반대쪽에 있는 삼각형 A2, C1 해서 이 중점까지 쭉 연결하는 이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었을 테니까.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요 길이는 그렇지 1대 루트 3대 2에 의해서 나올 거고, 이 각의 크기는 60도, 60도니까 120도 나올 거고, 그러면 끝났네. 요 각은 당연히 60도 되겠지. 지금 그 반지름의 길이는 루트 3 된 거고. 자, 그렇다면 나는 먼저 A를 구할 건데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요. 먼저 사다리꼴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2 더하기 4니까 6 곱하기 높이 루트 3에서 뭘 뺄 거다. 이 삼각형 두 개 빼겠다. 먼저 저 삼각형은 2분의 1 곱하기 두 변의 길이 곱하기 사인 끼인각.
그거 두 개 마이너스. 그리고 이 안쪽에 있는 이 부채꼴의 넓이 빼겠다. 부채꼴 반지름이 루트 3이니까 2분의 1 r제곱 세타, 세타는 3분의 파이, 그거 역시 몇 개? 두 개 되겠다. 그럼 이렇게 약분되고 약분되고 여기 하나 이렇게 약분되고 여기 이렇게 약분해서, 아, 괜히 약분했네. 마지막 건 약분하지 않을걸. 그치? 왜냐면 뒤랑 계산돼. 2분의 6 루트 3에서 2분의 루트 3 빼니까 2분의 5 루트 3 되는 거 맞죠? 마이너스 뒤쪽은 뭐밖에 없어? 파이밖에 없네. 이게 첫째 항이고요. 그 다음에 아, 이 문제는 진짜 <laughs> 이런 문제 다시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너무 쉬워. 왜냐하면 이제 두 번째 도형은 뒤집어 놓긴 했는데, 그치? 원래 선분 A1, B1에 대한 대응변이 누구냐면 A2, B2야. 근데 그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야? 4대 2니까 1대 2분의 1이 되겠다. 우리가 구하는 거는 넓이니까 각각 뭐해서 제곱했을 때 공비가 얼마가 된다는 거, 4분의 1이 된다는 걸 알겠다. 그렇다면 1-r분의 4분의 3, 여기는 2로 통분해서 써버립시다. 2분의 5 루트 3 마이너스 2파이라고 썼더니 분모는 분모끼리 약분되고 답은 3분의 4 곱하니까 10 루트 3 마이너스 4파이 답으로 나온다. 답은 5번에 있네요. 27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와 양의 실수 전체에서 fx는 실수 전체에서 gx는 양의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래. 근데 둘 다 미분 가능하다고. 자, f가 0에서 1까지 fx 적분한 값은 2라고 나와 있고 모든 양의 실수에 대해서 gx가 심상치 않아. 아, 분모에, 그치, 여기 이 f 안에 있는 요 lnt가 있으니까 분모에 t분의 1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치? 그게 또 아니야. 아무튼 뭐 우리가 이 나 조건에서 구할 수 있는 건 먼저 g1이 얼마라는 거, 0이라는 거 구했고, 그 다음에 g prime x가 얼마라는 거, 그치? 퐁당 들어가니까 2분의 1에 x의 세제곱 f lnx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 문제를 한번 보는 거야. 이 gx를 건드릴 것인지 문제를 가지고 정리를 한번 할 것인지 고민을 해봐야지. 근데 뭐 저 이상 저 나 조건 건드릴 게 없어. 가는 뭐 군더더기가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또 G2는 뭐 이런 조건이 하나 있고, 문제가 1에서 2까지 x, gx, dx 그랬는데, 그렇지. 이거 이제 우리 그냥 바로 문제 들어가 줄일 것 같아. 어디 봐? 그러면 자, 얘를 뭐 할 거냐면 적분하려고. 처음에 적분만 하는 거지 우리. 그러니까 2분의 1 x의 제곱 gx 어디서 어디까지? 1에서 2까지 마이너스 integral 1에서 2까지 2분의 1 x 2분의 1 x의 제곱 곱하기 뭐라고 써? g prime x. 이제 미분만 할 거니까. 그러네. 이게 왜 주어졌는지 알겠지 이제. 그치? 이거는 2분의 1 2제곱 곱하기 g2. 그래서 g2는 저기 나와 있지? 2의 제곱 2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 g1은 0이니까 쓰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2분의 1 밖으로 꺼내놓고 1에서 2까지 x의 제곱 곱하기, 자, 이거 g prime x 여기 또 2분의 1도 밖으로 꺼내놓고 이거는 x의 세제곱 분의 f lnx dx라고 써놨더니 내가 아까 시작하기 전에 했던 그 말이 그대로 현실로 나타나졌어. 대박이지? 자, 그럼 2분의 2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이 2분의 1. 자, 정리합니다.
뭐 해야 돼? 바로 갈 수도 있겠으나, 그치? 한번 치환합시다. lnx를 뭐 t라고 치환하면 이거 미분하니까 x분의 1 dx는 dt 되는 거 이해가죠? 그래서 아, x분의 1 dx 대신에 dt가 들어가면서 integral, 자, 범위 바꿉니다. ln 1은 0이고요. ln 2는 1이고요. 여기는 ft, dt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아, 정적분은 적분 변수가 달라도 어차피 답이 실수로 나오기 때문에 가조건 그대로 쓸 수가 있지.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뭐라고 써 있는 거야? 2라고 써 있는 거랑 똑같아서 약분이 가능하지. 자, 그럼 끝났네. 답은 2분의 2-1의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다. 답은 3번에 있더라. 자, 이제 28번. 여기서부터는 조금 난이도가, 그치, 올라가겠지? 자, 이차함수 fx는 ax의 제곱 플러스 b. 자, a는 1보다 크고 b는 음수다. 자, 뭐 그렇대. 그 다음에 gx는 이렇게 주어져 있어서 마일하고 1을 기준으로 지금 그림이 좀 다른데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어디 보자. gx는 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그럼 연속 조건 나오면 우리 무조건 연속부터 시작합니다. 어디 봐. 먼저 가라고 쓰고 시작을 해볼까요? 마 1 들어갔을 때 sin 파이 2에 마 1 들어가면 a 플러스 b가 되네요. a 플러스 b 값이 얼마다? 0이다. 마 1일 때 밑에 거, 그치? 좌우극한 가는 거지. 그 다음에 sin 파이 2에 역시 마찬가지죠. 1 들어가도 a 플러스 b제곱인데 얘도 0이다. 오, 대박이네요. 따라서 사인이 0 나오는 건 언제야? n파이일 때잖아. 사인 그래프 잘 생각해봐. 마이너스 파이, 0, 파이, 파이, 3파이 가는 거니까. 아, 그렇다면 나는 여기서 지금 파이 2에 a 플러스 b가 얼마랑 같다는 거, n파이랑 같다는 거. N을 써도 되죠? n파이랑 같다는 거. 그래서 파이 파이 지워지면 이 n은 뭐, 아, 여기선 지금 잠시만요. 아, 2의 a 플러스 b가 양수네. 그치? <laughs> 2의 a 플러스 b제곱은 양수기 때문에 아, 요 n은 자연수라고 쓰겠습니다. 정수 아니고 자연수죠? 양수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따라서 자, 여기서 색깔 펜으로 하나 a 플러스 b가 얼마라는 거, ln n이었다는 거 기억하고 갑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나 조건을 봅시다. 나 조건. 오, 0일 때 gx는 극대값 2분의 1 갖는다. 이게 무슨 뜻이야? 먼저 나 g0은 2분의 1이다. 그 말하고 똑같죠. 어, g0이 2분의 1이래. g가 누군데? 어, 저기다가 집어넣어. 그러면 자, 사인, 응? 아까 했던 거 아닌가? 어, 방금 쓴 거죠? 사인에 파이 2에, 아, b제곱이구나. 이제 이 값이 지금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온 거구나. 그럼 사인이 2분의 1 나오는 거는, 그치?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6분의 13파이, 6분의 17파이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지? 아, 그러니까 요거는 어디 보자. 파이 2의 b제곱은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그 다음에 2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 10, 막 이렇게 이제 갈 거라고. 그지? 그럼 파이는 싹 뜯어놓고, 자, 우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또, 아, 그렇지. 여기서 두 가지 조건을 다 꺼낼 수 있으니까, g prime 0이 얼마라는 거, 0이라는 것도 알 수 있지. 아, 게다가, 아까 b가 0보다 작다 그랬는데? 그러네. 그러면 땡땡땡이 필요가 없어지네. 왜냐하면 b가 0보다 작아. 양쪽에 내가 2인 지수를 취하면 2의 b제곱은 2의 0제곱, 1보다 작아지죠. 그러니까 아, 6분의 뭐 더 2파이에 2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부터는 필요가 없어지는 거야. 따라서 여기서 이제 확정. 뭐가 확정이냐면 2의 b제곱은 자, 6분의 파이.
이거나 여기서 땡땡땡을 지우는 걸로 갈까요? 그래, 땡땡땡을 없애는 거. 오케이. 그래서 얘네 둘만 지금 남아있다는 거 기억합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g'0은 자, 얼마라고? 0이라고. 그러면 g'(x를 먼저 구해야 되겠다. 그치? g'(x는 자, 저기 사인 아, 기억하죠? 파이 2의 fx 여기 뭐 보고 쓰면 되니까 어디 먼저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그대로 쓰죠. 2의 fx. 그 다음에 속 미분하는 거죠. 그러면 파이 e의 fx 다시 지수 미분하면 f'(x 이렇게 쓰겠지. 그렇다면 나는 이제 g'0이 얼마라는 걸 아니까 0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자, 이것도 대입해 봅니다. 게다가 아까 무슨 값이라고 특별히 또 나와 있었냐면 극대값이라고 했어. 0에서 극대라고 하는 것은 0을 기준으로 x 땡땡땡 0 땡땡땡 그러면 g'(x는 플러스였다 마이너스가 나와야 g가 증가하다 감소 이렇게 나올 거 아니냐고. 맞죠? 그러니까 먼저 g'이 아, 어디 봐. f'(x는 자, f는 아까 ax의 제곱 플러스 b였거든. 그러니까 그거 미분하면 2ax가 될 건데 a가 1보다 크다 그랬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어떻게 나와? 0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로 바뀐단 말이야. 0에서. 그지? 그럼 얘는 지금 극소잖아. 그러면 여기 곱해지는 아이들이 그지? 얼마가 되어야? 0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고 0보다 커졌을 때 플러스가 되어야만 그지? 아, 곱했을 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는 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 보자. 여기다가 0 들어가면 지금 얼마냐면 코사인 파이 e의 b제곱이 될 거고 얘는 e의 아, 요거는 무조건 양수야. 이거 양수니까 얘는 갖다 버리고 이제 얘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가 나왔다가 플러스로 바뀌어줘야지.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값이 지금 파이 e의 b제곱이 두 가지 나와 있단 말이야. 여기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거기다가 집어넣어 보면 6분의 1 들어가면 코사인 6분의 파이는 제 1사분면이니까 여기 이거는 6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계속 양수야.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안 돼. 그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나온 거 찾으라고. 6분의 5파이는 그치? 몇 사분면이야? 이거는 제 2사분면이죠. 그치? 아, 그러니까 얘는 음수야. 그러면 음수였다가 양수로 바뀌잖아. 어디에서? 파이를, 아, 2분의 3파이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얘는 가능하지. 얘랑 곱해가지고 뭘 만들 수 있어? 극대값을 만들어낼 수 있더라. 그렇다면, 아, 우리가 이제 여기서 뭘 구한 거야? e의 b가 얼마라는 거, 6분의 5라는 거 찾았고요. 따라서 b는 뭐라고 쓸 수 있다? ln 6분의 5라는 거 하나 찾아냈다. 그럼 저 위에 a 플러스 b가 ln n이었구나. <laughs> 아직 멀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건 세 번째, 다 조건 갑니다. 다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p가 마일과 1 사이를 움직일 건데 gx가 x equal p에서 극값을 갖도록 그래. Gx가 아까 0에서 이미 극대값을 하나 가지고 있어. 근데 그렇게 되는 서로 다른 실수 p가 5개래. 그러면 우리는 사실 0에서 극대를 갖는다는 걸 알아. 아까 그림도 그렸잖아. 어디 있습니까? 그림. 요 그림이었거든요. 그치? 그러면 이제 누가, 그치? 얘가 나머지 아까 지금 자 g'(x 다시 한번 써봅니다. g'(x 뭐였냐면요. 코사인의 파이 e의 fx 곱하기 파이 e의 fx 곱하기 f'(x였는데 이거 0 되면서 양쪽에서 부호를 바꾸는 애가 몇 개? 아, 얘가 하나 지금 존재한다고. 그치? x는 0일 때 얘는 이미 극대라고 정해져 있고 나머지를 그치? 얘는 양수기 때문에 부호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갖다 버리고요. 이제 결론은 뭐야? 얘가 그치? 0이 되는 값을 찾아서 부호를 바꿔주면 되겠지. 오케이, 바리. 자, 그렇다면 파이 e의 fx. 자, 얘가 0 되는 값이 언제냐면 코사인이 0 되는 건 2분의 홀수 파이란 말이야. 아, 2분의 홀수 파이니까 이제 K를 써도 됩니까? 아까 N 썼으니까 이제 K 플러스 2분의 파이, 2분의 1 전체의 파이 우리가 이렇게 쓰지. 게다가 이 K는 또다시 자연수입니다. 2의 fx 양수니까 맞죠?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끝난 거 아닌가요? fx는 식을 뭐라고 쓸 수 있어 지금? ln k 플러스 2분의 1인데 이거는 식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라고? 식 두 개가 그치? 교점 만나는 거기 때문에 y는 fx와 우리들 하던 거 있잖아. 그치? Y는 ln k 플러스 2분의 1이 그치? 누가 더 위고 아래에 있으면 그치? 반드시 만날 때 접하는 것만 아니면 우리 그 순간에서 반드시 그 값을 갖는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우리 y는 fx가 뭐라는 걸 알아? Ax 제곱 플러스 b라는 걸 알아. a는 <laughs> 1보다 크다 그랬고 b는 0보다 작다 그랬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fx 그림을 그리면 fx는 완벽하게 y축 대칭인 이런 함수가 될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뭘 찾아야 돼? 0일 때는 아까 그 값 하나 나왔고, 여기 이제 얘가 누구랑 만나는 거. 그렇지. y는 ln k 플러스 2분의 1 그랬는데 자연수 뭐 하나씩 들어가가지고 찾는 거니까 이제 몇 개 나와야 되냐면, 그치. 그 값 갖는 거 4개 나오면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여기다 y는 1 플러스, 아이고, ln 1 플러스 2분의 1을 그려봐. 그랬더니 자, 이거는 F에서 빨간색 빼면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바꾸죠. 이거는 빨간색이 더 작으니까 크니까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겠지. 아, 그럼 그 값 지금 몇 개 나온 거야? 두 개 나온 거라고. 이렇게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그럼 또 하나 누구를 그은 거야? y는 ln 2 플러스 2분의 1 그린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다 우리가 어디까지 얘가 갈 수 있는 거냐면, 그치? 딱 여기까지밖에 못 그리는 거야. 왜냐하면 4개만 존재해라 그랬으니까. 그렇다면 아까 우리가 찾아놓은 y는 a 플러스 b라고 하는 애 있잖아. 걔가 이제 확정 지어지는 거지. 그렇다면 아까 여기서 우리가 찾아놨던 사인을 0 되게 하였던 그 아이, y는 얘가 지금 누구냐면요. 1이야. 1일 때 함수값 요거 마이너스 1하고 1일 때야. 아까 p가 마일에서 1까지밖에 변할 수 없다고 얘기했잖아. 맞죠? 그러니까 요 값의 x값이 내가 위에다 쓰겠습니다. 미안한데 마이너스 1일 때 요거 x값이 지금 1일 때가 된 거지. 마일과 1 사이에서 총 몇 개 존재해라 그랬으니까 4개 존재하고 아까 0까지 합쳐서 5개 된 겁니다. 아, 그렇다면 y는 a 플러스 b, 아까 a 플러스 b가 누구라 그랬냐면 ln, 그치, 자연수라 그랬는데 지금 1.5, 2.5까지 왔으니까 그치, 3까지만 가야 그거보다 더 커지면 그 안에 더 많이 존재할 거 아니야? 마일과 1 사이에 그 값이. 그럼 안 되죠. 이거 끝이죠. 그래서 b가 ln 얼마라고? 6분의 5라고 했는데 문제가 뭘 구해라 그랬냐면 a 플러스 2b를 구해라 그랬으니까 얘네 둘이 그냥 더하면 되겠지. 그러면 ln 3 곱하기 6분의 5니까 ln 2분의 5가 답이겠다. 29번 갑니다. 자, 그림과 같이 4, 길이가 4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다. AB의 길이가 지금 4인 거라고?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게 지금 반원이었으니까 이렇게 그리면 요거 직각되는 거 괜찮습니까? 선분 AB가 4기 때문에 나는 선분 AP의 길이를 4 코사인 세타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점 P에서 내가 수선의 발을 이렇게 떨어뜨려. 그러면 선분 AP가 다시 지름이다 그런 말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자, 이 원주각 여기가 다시 90도 되겠죠.
이해가죠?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선분 AQ의 길이를 내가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그렇지. 4 코사인 세타에 다시 코사인 세타니까 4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선분 PQ의 길이 내가 찾아낼 수 있죠. 여기다 이렇게 표시할까? 선분 PQ는 4 코사인 세타에 사인 세타를 곱한 값이죠. 뭐 아주 부드럽게 가네요. 게다가 이제 여기 삼각형 하나가 나와 있는데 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수선의 발을 또 이렇게 떨어뜨려. 그리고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잡으면 분수가 나와서 귀찮으니까 이거 2x라고 잡으면 여기가 루트 3x 이렇게 쓸 수 있을 거다. 내가 직각 표시 일부러 다 해놓은 거거든. 왜? 삼각형, 자, 요 수선의 발을 떨어뜨린 점을 R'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삼각형 AR, R'과 누가 삼각형 APQ가 닮았죠. 직각이고 다 닮았잖아. 세타는 공유하면서. 됐죠? 자, 그렇다면 작은 삼각형의 루트 3x에 대한 대응변이 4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작은 삼각형에서 자, A, R'의 길이는 4 코사인 제곱 세타에서 뭘 뺀 거죠? X를 뺀 거죠. 그거 대 그 긴변 AQ는 얼마죠? 4 코사인 제곱 세타죠. 아, 코사인하고 사인 너무 쓰기 귀찮아서 줄인 거니까. 우리 지금 누구 구하고 있냐면 X 구하고 있어. 왜냐면 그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만 알면 그 넓이를 지금 F세타라고 한 거니까. 그쵸? X만 알면 됩니다. 그래서 X를 세타를 이용해서 나타내라 막 그런 얘기 하고 있는 거니까. 맨 앞뒤 외항끼리 곱하면 4 루트 3x 코사인 제곱 세타 써주자. 그 다음에 여기는 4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바로 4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x. 외항은 외항끼리, 내항은 내항끼리 곱한 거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 4는 약분할 거고요. 코사인 하나 약분할 거고요. 남아있는 거 정리합니다. 루트 3x 코사인 세타는 자, 전개합니다. 4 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곱하기 x 이렇게 써있네요. x로 묶으려고 데려와가지고 x는 한 방에 가겠습니다. 4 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나누기 데려와서 넘기니까 루트 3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이렇게 쓰겠네요. 그럼 이제 끝난 거 아닌가요? 문제가 뭐였냐면요. limit 세타가 플러스로 갈 때, 0 플러스로 갈 때 세타 제곱분의 1 곱하기 f 세타 그랬는데 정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 한 변 제곱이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 그치? 이거 한 변이 2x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8이라고 썼어야 되는데 사실 이걸 계속 4로 계산해서 이 문제를 두 번이나 다시 풀었습니다. 틀린 줄 알고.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으시기를. 자, 그럼 분자는 64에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4제곱 세타, 분모는 루트 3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전체 완전 제곱. 그럼 세타 제곱하고 사인 제곱 세타 사라지고 4하고 64 약분하고 코사인은 집어넣으면 다 1이고요. 사인은 집어넣으면 0이죠. 답이 나오죠. 얼마입니까? 3분의 16 루트 3 돼서 문제는 뭐였어? P 플러스 Q 루트 3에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19가 되겠다. 자, 마지막 30번 갑니다. 대망의 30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문제. 난 굉장히 개인적으로 문제가 너무 좋았다고 봐요. <laughs> 너무 어려웠거든요. <laughs> 아, 그래도 요새 트렌디 했던 것 같아. 합성함수가 나오고 게다가 꺾어 올리고 막. 자, fx가 x축과 1,0에서만 만나고 f'1이 0이 아니다. 그러니까 1에서는 그렇지. 접선의 기울기가 0이 아니라는 얘기는 그 값은 아니라는 이야기. 따라서 내가 fx를 어떻게 그릴 수 있겠어?
이를테면, 그치, 최고차는 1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얘가 f인데 요 값이 지금 1인 거라. 아하. 또는 아래쪽에서 뭐 이렇게 존재하고 만나는 점이 1인 거라. 이게 지금 f다. 뭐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거야. 1에서만 만나니까 여기다가 잊지 않도록 f1은 0이다를 먼저 하나 써놓겠습니다. 그러면 f1은 0이면서 f'1은 0이 아니다. 조건 하나 찾았죠. 그럼 나는 fx를 3차 최고차항 1이니까 x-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구해보겠습니다. 접점이 나오면 너무 조금, 그치, 문자를 덜 써도 되는데 어쩔 수가 없네. 자, 그 다음에 얘가 나머지에서는 1에서만 만나고 다른 점에서 만나면 안 되니까 여기 뒤에 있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허근이어야 되거든요. 얘가. 그래서 아, 그거 판별식 좀 잠깐 보고 갈게요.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된다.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다. 하나 써놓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잊어먹을까봐 f1은 0이다를 또 쓰겠습니다. 아, 난 정말 잘 잊어먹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자, 절대값 f circle f가 x equal 2에서만 아유, 미분이 <laughs> 가능하지 않아. F equal 2에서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는 얘기는, 자, 이거 3차에다가 3차를 합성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차수를 따지자면 우리 교육과정을 넘어서는 문제인데 어차피 fx 자체가 실수 전체를 뭘로 가서 치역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fx를 예를 들면 t로 치워놓는다라고 생각하면, 그치? 너무 어렵지 않게 생각하게 접근하겠습니다. Gx를 f circle f라고 두고 뭐야, 절대값 안에 있는 아이, 얘가 x equal 언제만? 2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해라. 그 얘기는 이 절대값이 있는 애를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사실 그림을 잠깐 보게 되면 원래 2에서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아요. 꺾어 올렸을 때, 그치? 예를 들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야지. 그래서 얘를 꺾어가지고 이렇게 생겼을 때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지. 이 이야기인 즉슨 무슨 뜻이야? 이 G라고 하는 애는 꼭 2,0을 지나간다는 뜻입니다. 맞죠? 오, 겁나 중요한 거겠지. 이런 거 알아내는 거. G2는 0. 누구나 다 아는 건가요? F circle F2 equal 0인데 아까 F가 0 나오려면 그치. F1일 때 0이다 그랬으니까 우리는 여기서 이제 또 무엇을 하나 알 수 있습니까? F2가 1이라는 사실을 또 하나 알게 되는 거죠. F2가 1이니까 또 저 위에 식에 집어넣어서 문자를 하나 줄이겠습니다. 앞에는 1이고요. 자, 4 플러스 2a 플러스 b는 1이 되므로 아, b라는 건 뭐라고 쓸 수 있다는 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a라고 쓸 수 있다는 거 하나 정리하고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뾰족점이면 미분이 불가능하잖아. 그러니까 미분했을 때 g'2는 또 0이 되면 안 되는 거죠. Understand? 다시 내가 방금 뭐라 그랬냐면요. g'2가 0이 되면 미분이 가능했다는 이야기 아니야. 얘가 0이 되면 안 된다고. 그렇다면 다시 말해서 f', 자, 저식 gx를 f circle f라고 줬습니다. 요거 미분해가지고 그치 바로 들어갑니다. f' f2 곱하기 f'2 겉미분 곱하기 속미분 한 거죠. 이 값이 0이 되면 안 된다고요. 좀 전에 우리 f2가 1이라는 거 빨간색 펜으로 써놨죠. 그러니까 f'1 곱하기 f'2가 0이 되면 안 된다고요. 근데 좀 전에 우리 문제 자체에서 저 위에서 f'1은 0이 아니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양변을 f'1로 나누면 결론이 뭐야? f'2조차도 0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f'2는 0이 되면 안 되니까 2에서도 미분계수가 아까 x가 2일 때 그 값은 아니구나. 괜찮죠?
그렇다는 거. 그렇다면 이제 fx 저 위에 있는 맨 꼭대기에 써놨던 이 fx를 잠깐 미분해서 미분한 식으로 저 f'2가 0이 아니다의 의미를 한번 보려고 f'x는 자, 곱의 미분으로 가겠습니다. ax b에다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a 대입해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뒤에 미분하면 2x 플러스 a까지밖에 안 쓰니까 좋네요. 그래서 f'2가 0이 아닐 때 귀찮아도 자꾸 써야지 덜 틀려. <laughs> 나만 그런가? 4에서 3 빼니까 1 마이너스 여기 없어지네요. 플러스 2 들어가서 그러면 4 플러스 a가 되는데 얘가 0이 아니라는 건 무슨 뜻이야? a는 마이너스 5가 아니다 이런 뜻이겠죠. 맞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 구해놨던 여기 이 판별식 있었습니다. 이 판별식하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b를 대입해가지고 a에 관한 범위를 잠깐 구할게요. a제곱 마이너스 4에 곱해서 쓸까요? 그럼 플러스 4, 2, 8a 플러스 4, 3, 12가 0보다 작다. 그럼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최종적으로 지금 우리가 찾아놓은 a의 범위가 뭐냐면 마육보다 크고 a가 마이보다 작은데 그 a는 다시 마이너스 5가 되면 안 돼. 여기까지. 우선 우리가 찾은 겁니다. 정리를 너무 잘해가지고 공간이 많이 남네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뭘 찾아야 되냐면 그럼 이제 gx가 어떤 근을 갖는지를 한번 알아보자고. 자, gx가 x는 2만 근으로 갖는지, 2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했으니까 이 아까 저기 그려놨던 3차 함수 fx처럼 이렇게 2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한 건지 아니면 2하고 뭐 다른 중근이 있을 수 있잖아. 꺾어 올리는 거는 그러면 가능한 거니까, 미분 가능한 거니까 그거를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눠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디 봐. 첫 번째, 그러니까 gx가 지금 누구냐면요. 내가 f circle fx를 g라고 둔 건데 내가 얘 근을 x는 2만 근이라고 하겠다. 그렇다면 어디 보자. 이게 무슨 뜻이야? F2만, FFX는 0. 얘의 근이 x는 2만 근으로 갖겠다는 거니까, 그러면 fx, 이거 는 0 되는 값이 얼마인 거야? Fx는 이 F, 아까 F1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laughs> F1이 0이다 그랬으니까, x는 2만 근이라고 하는 얘기는 FF2가, 아니, FFX는 0에 근이 FX가 1인 경우, 그러니까 이 경우가 x는 2밖에 없다는 거지. 이걸 만족하는 경우가 x가 2밖에 없다는 거. 어려워. 그러면 어디 보자. 아까 fx가 뭐였냐면요. x-1에, 자, 요거 내가 지금 방정식 풀어가지고 근 좀 알아보려고 그 근이 x는 2밖에 없다고 했으니까 fx 저 위에 있는데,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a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a b 대신 대입한 겁니다. 이 값이 1과 만나는 순간을 찾아보려고. 자, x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a 마이너스 1의 x제곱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의 a 플러스 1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3 넘어오니까 플러스 2a 플러스 2는 0 이렇게 정리가 되네. 방정식으로 고쳐야 해를 구할 거 아니가. 1, a 마, 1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 아, 뭐야. 여기다 그냥 2를 집어, 아, 어차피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구나. 아니, 또 왔다 갔다 하네. <laughs> 아, 얘 근이 지금 2밖에 없다고. 저거 풀었더니 x는 2만 근으로 가질 때 1 그러면 2 그러면 a 플러스 1 곱하니까 2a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아, 곱하면 부호가 바뀌어서 0이 되는구나. 그렇다면 내가 지금 요거 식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 마이너스 2 곱하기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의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이 방정식의 실근이 x는 2밖에 없으니까 이 뒤쪽에 있는 아이는 또다시 어떤 근을 가져야 된다고. 허근을 가질 때라고. x축 위에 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위에 있거나 아래 있거나. 아, 그렇다면 요거 판별식 다시 d가 0보다 작다. 그러면 b prime 제곱, 아, b제곱 마이너스 4ac 가는 거니까 이렇게 쓸 거고 이 값이 0 나오는 거니까 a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네. a 플러스 5가 0보다 작다. 아, 따라서 a의 범위 나옵니다. 마이너스 5보다 크고 a가 마일보다 작다. 자, 우리가 지금 찾은 범위 아까 여기도 있었고요. 이 범위도 지금 존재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근을 가질 수 있냐면 그렇지. x equal 2에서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고 했기 때문에 중근을 갖는 경우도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자, gx가 우리가 누구를 gx로 뒀다고요, 지금 f circle fx를 gx로 뒀는데 요거의 근이 x는 2만 있는 게 아니고 누군가 x equal 알파라고 하는 중근을 하나 갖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내가 저 위에 그렸던 그래프로 보자면 예를 들어 이런 것들. 이거는 꺾어 올려도 그치? 이건 계속 미분이 가능하게 되는 거잖아. 요런 근을 알파로 두겠다 지금 그 얘기한 거죠. 자, 그러면 G2는 F, F2. 이 값이 지금 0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아까 F가 0 나오려면 그렇지. F2는 얼마여야 하고 1 나와야 되는 거. 얘가 1일 때 F1이 0인 거니까. 그 다음에 G 알파는 얼마? F circle F 알파는 0 될 건데 이 알파도 얼마일 수밖에 없어. F는 1, 0, X축하고 만나는 게 1밖에 없다 그랬어. 그러니까 F 알파도 지금 얼마인 겁니까? 1이라는 겁니다. 이해가죠? 그 다음에 이제 G prime 알파도 0이죠. 왜? 중근을 가지니까요. 요거 미분하면 F prime의 F 알파 곱하기 F prime 알파는 0이라고 쓸 건데 방금 봤지만 F 알파는 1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F prime 1 곱하기 F prime 알파는 0인 건데 F1은 0이 될 수 없죠. 문제 나와 있습니다. 가조건에 따라서 우리는 F prime 알파가 얼마라는 거, 0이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까 내가 fx 그래프 그렸던 걸로 잠깐 볼게요. 예를 들어 이런 식의 그래프 있었다 합시다. 이건 말이 안 되네요. 왜냐면 F2가 1 나오는 게 그치, F가 y는 2라고 만나는 점이 두 점이어야 되는데 얘는 한 점에 뭐야 1이 되는 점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y는 1이 그치? 이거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니까 어려워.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될 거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x축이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y는 1하고 만나는 점이 두 개인데 하나는 2일 때하고 하나는 알파일 텐데 2는 이렇게 그리면 누가 2가 될 수밖에 없어. 얘가 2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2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해야 되고 f prime 알파가 0이니까요. 그럼 이거 이제 필요 없으니까 얘를 쓱 지우고 되는 그래프인지 한번 다시 그려봅니다. 아니, 알파하고 2하고 자리만 좀 바꿔보려고. 자, 똑같은 그래프인데요. 자, x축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는데 내가 이렇게 그렸어. 그랬더니 얘가 2가 되고 <laughs> 얘가 알파 이런 경우도 있을 거 아니냐고. 아무튼 알파일 때가 뭐야? 중근이다. 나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렇다. 게다가 얘가 지금 y는 1이고요. 여기서는 얘가 지금 y는 1이 된 거죠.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렇다면 어디 봅시다.
F, 색깔 펜 좀 쓰자. F1이 1 나오는 거 아까 우리 찾아놨었는데 F1이 1 되는 거 요 밑에 요 식 좀 갖다 쓰겠습니다. 그거에 그렇지, 인수분해 근 집어넣어가지고 인수분해 한 식까지였으니까 x-2에 그치, 그 다음에 여기가 x제곱에 플러스 a 플러스 1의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equal 0 이렇게 쓸 수 있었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 y는 1 있잖아. 내가 원래 저것이 원래 우리 어떻게 쓸 수도 있었습니까? 그치? x 마이너스 2는 지나가고 그렇지, x 마이너스 알파의 완전 제곱은 0 이렇게 쓸 수 있죠. 얘가 또 누구야? Fx 빼기 1이라고 하는 식인 거 아니야. 맞죠? 이것도 역시 fx 빼기 1이었던 거니까 요거 fx 빼기 1이었던 식이니까 이해가죠? 여기도 똑같이 써놓겠습니다. 헷갈리지 않게. Fx 빼기 1은 0을 풀었더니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맞죠? 빼기 1은 0을 풀었더니 그치, 이렇게 된 거니까 이게 지금 서로 어때? 완벽하게 일치하는 식이다 그런 뜻이죠. 같은 식을 놓고 다른 방향에서 본 거니까 접근만 달랐으니까. 그렇다면 어디 보자. 전개했을 때 a 플러스 1과 이거 완전 제곱 전개한 마이너스 2알파가 같아야 되고요. 상수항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 자 알파 제곱과 같았어야 되죠. 자, 두 식 그대로 더했더니 알파 제곱 마이너스 2알파는 0이 되었어. 근데 알파는 아까 그거를 정말 중요한 걸 안 썼네요. 이 알파는 절대 지금 2가 될 수 없습니다. 맞죠? 삼중근이 되면 미분이 가능해지죠. 큰일 납니다. 그래서 알파는 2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는 알파가 얼마라는 거 알았어. 0이라는 거 알아. 그렇다면 a가 얼마라는 거 알아. a 들어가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아. 말이 안 되네요. 왜냐면 알파가 지금 1보다 컸어야 되거든. <laughs> 네, 그치? 적어도 <laughs> 2보다 크던지 1보다 컸어야 되는데 지금 알파가 0이 나왔다는 거는 불만족. 버려. 자, 그렇다면 어디 보자. 우리가 찾아놓은 아까 a의 범위가 누구였냐면 a는 그치, 이거 두 가지 동시에 만족하는 걸로 찾으면 되겠다. 그럼 마이너스 5보다 크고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게 이제 최종적인 a의 범위가 되겠지. 왜 범위를 찾고 있어? 문제가 F4에 그치, F4가 될 수 있는 모든 정수를 구하라 그랬거든요. 자, 그럼 F가 어디 있냐면요. 얘가 지금 fx였습니다. fx equal 1하고 같은 거니까 자, 내가 여기다가 F4 대입하려고. 그럼 3 괄호 열고 4, 4, 16에서 3 빼니까 13, 4a 빼기 2a니까 2a. 이게 지금 F4이고 이 F4가 될 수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게 문제인 거야. 그러면 요거 전개하니까 39 플러스 6a. 자, 그러면 이 주어진 식에다가 먼저 6 곱하고 39 더하겠습니다. 6 곱하면 자, F4의 범위는 자, 한 방에 갑니다. 마이너스 30 더하기 9니까 9, 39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 더하기 39니까 27 되겠네요. 그럼 이 안에 들어가는 뭘 구해라? 정수의 개수를 구해라. 등호 없으니까 빼서 빼기를 하는 거 알죠? 답은 얼마? 17.